근데 이러한 리스크 관리를 여러분 하고 계시나요? 제가 아는 개인 투자자분들의 95%는 리스크 관리를 아예 안 하고 있고요. 몰라요. 수익률이 한 7, 80% 되고 있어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조정이 좀 나온다고 여러분 팔겠습니까? 안 팔아요. 어떻게 팔아요? 아깝잖아요. 조정을 버티면 더 갈 수 있다는 믿음이 있는데 내 주식이 떨어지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러면 그냥 다시 오를 때까지 이러고 있어야 돼요. 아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자주식TV의 미라클입니다. 제가 요즘에 영상을 폭풍 업로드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폭풍 시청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2만 명이 안 되고 있어. 여러분들 지인 그리고 좀 많은 사람들 좀 저희 채널 좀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 드릴 내용은 여러분 리스크 관리에 관한 거예요. 여러분 리스크 관리 너무 중요한 얘기잖아요. 리스크라는 거는 우리가 항상 언제든지 생겨날 수 있는 위험을 얘기합니다. 근데 이러한 리스크 관리를 여러분 하고 계시나요? 제가 아는 개인 투자자분들의 95%는 리스크 관리를 아예 안 하고 있고요. 몰라요. 근데 이걸 해야 됩니다. 이거는 어디서도 알려주지 않아요. 맨날 올라가는 주식만 가르쳐주지 떨어질 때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은 뭐 비중을 축소하시고 현금 보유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무책임한 말이죠. 다 팔고 나가라는 건데. 리스크란 건 뭐냐? 말 그대로 잠재적인 위험을 얘기합니다. danger랑 리스크랑 약간 좀 비슷한 개념인데, danger는 뭔가 확실히 노출된 위험을 얘기하고 리스크는 언제든지 위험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는 걸 리스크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가능성, 실제로 일어나지 않았지만 나에게 뭔가 위협이 될 수 있는 그런 리스크를 관리해야 하기 때문에 리스크가 관리가 필요합니다. 보통 이렇게 리스크 관리한다는 거를 뭐 전문 용어는 아닌데 hedge라고 합니다. hedge. hedge는 사전적 의미로는 울타리라는 뜻이에요. 금융거래에 있어가지고 뭔가 자기네 자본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뭐 하는 행위, 이런 대비책 이런 걸 hedge라고 합니다. 헤지펀드란 말도 들어보셨죠? 헤지펀드는 hedge랑 약간 의미가 틀립니다. 보통 사모로 운영이 되고요. 사모 같은 경우에는 100명 이하의 투자자로 운영이 됩니다. 99명. 한마디로 돈 많은 99명을 모아가지고 그 돈으로 투자를 하는 건데, 헤지펀드의 특징은 돈 되는 거라면 뭐든지 다 해요. 여러분들 모럴 해저드라고 들어보셨죠? 정말 돈을 위해서는 뭐 영혼까지 팔 수 있다. 뭐 공매도도 하고 경매도 하고 무기 수출, 무기 수입 이런 것도 하고, 헤지펀드랑 hedge는 틀리다. hedge는 우리가 우리 돈을 지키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보험, 이 정도로 생각하면 됩니다. 헤지펀드 대표적인 데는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르네상스 테크놀로지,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률, 세계 최고의 수익률을 보여준 헤지펀드고요. 그 다음에 시타델 같은 경우에는 약간 quant 매니저들이 뭔가 알고리즘 매매로 유명한 회사고, 그 다음에 브릿지워터, 레이달리오의 브릿지워터, 그 다음에 엘리엇, 현대자동차 들어왔다가 쫄딱 망하고 판 애들 나간 애들 있죠? 그러면 hedge가 왜 중요할까? 주식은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하잖아요. 상승장이 있으면 하락장이 있어요. 근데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오르는 데밖에 베팅을 못해요. 내 주식이 떨어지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러면 그냥 다시 오를 때까지 이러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증시가 하락하는 경우에는 존버밖에 답이 없어요. 워렌 버핏 요즘 짤이 많이 돌아다니는데, 존버맨, 워렌 존버맨, 존나 버티는 자가 존나 벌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거 워렌 버핏이 실제로 한 말은 아닙니다.
개인 투자자가 상방만 베팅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하방으로 베팅할 수 있는 게 공매도가 있습니다. 공매도. 제가 지난번에 공매도 설명드렸으니까 방송 한번 찾아서 꼭 보세요. 근데 개인 투자자들은 공매도를 못 쳐요. 뭐 치게 해준다고 하는데 일단 공매도를 칠 수 있는 조건이 굉장히 제한될 겁니다. 그래서 일반 투자자들은 공매도를 하기 힘들기 때문에 공매도를 못 친다. hedge를 할 수 없다. 그리고 하락장에서도 단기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겠지만 단기 투자는 정말 능숙한 투자자나 좀 잘하는 투자자들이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은 이미 다 hedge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일반적인 투자자들, 주린이들, 새로 시장에 들어온 분들은 hedge를 몰라요. 할 줄도 모르고, 그리고 만약에 하락장 오면은 단기 투자, 막 급등주 쫓아다니다가 날려먹습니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지금 hedge 투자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hedge를 항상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hedge는 항상 해야 되는 거 아닙니다. hedge 시점을 잡아야 돼요. hedge 시점. 여러분들이 hedge를 언제부터 준비해야 되냐? 코스피 지수가 과열이 됐어요. 요즘 과열이 됐다고 좀 볼 수 있죠. 그래서 최근 한 7, 8% 정도 조정이 나왔죠. 그때 hedge를 했으면 여러분 그만큼 손실 본 거를 메꿀 수 있었거든요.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코스피 3200선 있잖아요. 이 선이 과열선입니다. 요 선을 기준으로 근처에 가 있으면 조금씩 hedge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환율이 1% 이상 상승이 나오는 경우, 지금 환율이 1132원인가 그런데 0.5%에서 1% 정도 이제 상승하는 모습이 엄연히 느껴진다. 이럴 경우에는 조금씩 hedge를 준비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시장의 신용잔고율이 증가하는 경우, 신용잔고율이 올라가는 경우, 좀 급격히 올라갔다. 이런 경우에는 hedge를 좀 준비하셔야 되고요. 현재 수익률이 여러분 굉장히 좋아요. 코로나 팬데믹 이후 주가가 엄청나게 디스카운트 됐을 때 매수를 했어요. 수익률이 한 7, 80% 되고 있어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조정이 좀 나온다고 여러분 팔겠습니까? 안 팔아요. 어떻게 팔아요? 아깝잖아요. 조정을 버티면 더 갈 수 있다는 믿음이 있는데 조정이 걱정되는 경우에는 그때 약간 hedge를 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차트를 갖고 나온 이유는 시장 고점을 좀 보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왔어요. 일단은 코스피 차트고요. 제가 지난번에 저항과 지지 말씀드렸죠? 코스피가 3200선을 돌파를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밑으로는 지금 3000선 정도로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때 잠깐 이탈 나오긴 했지만 바로 반등이 나왔죠. 현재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지지, 그리고 여기가 저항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hedge를 걸어야 될 시점 어딥니까? 이 구간에서 hedge를 걸기 시작해야 돼요. 물론 이거를 뚫고 나오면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겠지만 여기서부터 hedge를 걸으셔야 되고요. 만약에 여기 지지가 나오잖아요. 3000선. 여기서는 hedge를 좀 청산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매수 시점이 되는 거죠. 요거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린 거고요. 그러면 과연 과열을 잡을 수 있는 보조 지표가 몇 개 있는데 그거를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은 여기로 가셔가지고 여기다가 지표 추가를 누르시고요. RSI를 쳐보세요. 딱 나오죠? 이런 그림이 나왔습니다. rsi. 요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rsi. 이게 RSI가 뭐냐면은 Relative Strength Index라고 상대적 강도 지수, 지금 시장이 얼마나 과열이 됐나 그런 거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이 지표는 매매 지표가 아니에요. 추세를 볼 수 있는 지표지 절대 매매에 참고할 만한 지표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 지표를 해석하는 법을 잠깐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너무 쉽죠? 파란 웅덩이를 팠으면은 과매도, 이렇게 붉은 산을 만들었으면은 과매수. 그러면은 여기 라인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걸 약간 바꿔요. 요거를 설정 가가지고 여기 기준값 70을 80으로 바꿔주세요. 80으로 설정하시고요. 밑에는 그대로 30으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그 때문에 30 이하면은 과매도라고 보는 거예요. 과매도가 뭐냐? 말 그대로 너무 많이 쓸데없이 많이 팔았다는 거예요. 시장이 패닉에 걸려있다. 공포에 젖어있다. 과매수 80선을 돌파하는 순간 시장은 과열됐다. RSI. 예, 이게 시장을 지금 얼마나 흥분돼 있고 침체되어 있는지 볼 수 있는 좀 좋은 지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로 매매를 하기보다는 시장의 분위기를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때 과매수 나오고 좀 하락이 나왔죠. 그리고 이때도 과매수 나오고 좀 하락이 나왔고, 그러면은 고점에서 좀 하락이 나오는 구간, 여기서 hedge를 걸었으면 이만큼의 리스크 손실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최근 여기서도 과매수 구간이 상당히 길게 이어졌어요. 그러면서 시장이 한 7, 8% 정도 하락이 나왔고 지금 다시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요거를 지금 지표상으로 좀 참고를 한다면은 훅 빠지는 구간에서는 매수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급등 나온 경우에서는 좀 포지션을 정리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두 개를 같이 봐야 됩니다. 항상 지표 추가를 누르시고요. macd. 여러분 이건 다 아실 거예요. 워낙 기본 지표라서 거의 보면서 이용을 잘 안 하시잖아요. 여기서 macd oscillator 들어가가지고요. 설정을 하고 라인은 다 지우겠습니다. oscillator만 보겠습니다. oscillator만 봐도 충분해요. 라인까지 볼 필요가 없습니다. 예. 이런 예쁜 그래프가 생겼죠. MACD는 이동평균 수렴 확산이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주가가 얼마나 잘 상승하고 빠지고 수렴과 확산이 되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여러분 공식처럼 외우세요. 깊이 파봤자 크게 도움될 거 없습니다. 같이 보셔야 됩니다. 두 개가. 보세요. RSI가 파란색이고 MACD가 파란색이다. 그럼 엄연한 침체 분위기로 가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빨간색으로 나왔다는 건 매수가 늘어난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 침체 이후에 상승, 상승 이후에 침체잖아요. 근데 아직까지는 침체 구간으로 나오고 있어. 지금 코스피가 상승하고 있죠. 그런데도 아직까지 침체잖아요. 아직까지 코스피는 더 빠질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지금 고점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지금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hedge를 걸어야 할 시기는 RSI가 여기까지 올라오고 침체가 좀 더 다시 파란색으로 아니 빨간색으로 바뀌었을 때, 이럴 때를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요 두 개를 같이 보는 게 뭐가 중요하냐면은 이게 RSI랑 MACD랑 좀 같은 움직임이어야 돼요. 가끔 헷갈리게 좀 틀리게 움직일 때가 있거든요. 그때는 조심해야 되고, 주로 RSI 위주로 보면서 MACD는 좀 느려요. 후행 지표이기 때문에 좀 느리기 때문에 RSI 과열 구간에서는 좀 hedge를 신경 쓰자, 이렇게만 보시면 됩니다. 다만 RSI는 종목별로 보기보다는 이렇게 지수를 봐야 됩니다. 개인이 이제 할 수 있는 hedge가 과연 뭐가 있을까? 여러분들한테 그것들을 이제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은 가장 좋은 거, 다 팔고 현금화한다. 그리고 또 하나, ETN, ETF. 이거 같은 경우에는 시장 하락에 여러분이 베팅이 가능해요. 인버스 많이 들어보셨죠? 인버스. 이게 뭐냐? 시장이 하락하면은, 시장이 1% 하락하면은 인버스는 1% 올라갑니다. 두 배는 시장이 1% 하락하면은 인버스는 2% 올라갑니다. 이거 2배짜리죠? 그래서 이걸로 hedge가 가능해요. 저는 주로 hedge를 이렇게 합니다. ELW라고, warranty라고 하죠. 옵션입니다. 옵션. 자, 이게 ELW라는 상품인데요. 풋이라고 써있죠. 시장 하락에 베팅하는 ELW예요. 고액 자산가일수록 좀 투자를 hedge를 한번 하면 좋고요. ELW는 일단 교육도 받으셔야 되고, 그리고 자기 예수금, 대용금이 1,500만 원 있어야 되니까 소액 투자자분들은 하실 건 안 되고요. 좀 금액 크게 불리시는 분들은 좀 한 번쯤 생각해 보셔도 괜찮을 만한 그런 hedge 방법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시장 반역주라고 있습니다. 시장 반역주. 시장에 반역하는 종목들이야, 말 그대로. 빅텍, 엘컴텍, 유니온 머티리얼, 품절주. 시장이 하락이 크게 나오면 이런 종목들이 올라갑니다. 이거 시장 반역주라고 그냥 제가 부르는 말인데 시장에 반역하는 놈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항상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얘네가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아이씨. 빅텍은 방산업체인데 보통 시장이 빠지면 올라갑니다. 엘컴텍은 금광을 소유하고 있는 회사예요. 시장이 빠지면 금값이 올라간다 그랬죠? 유니온 머티리얼 같은 경우에는 희토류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시장이 빠지면 아, 미국과 중국이 또 싸우나 보다 올라갔습니다. 근데 지금은 바이든 정권에서는 약간 좀 아직까지 안 움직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품절주, 신라섬유, 양지사. 솔직히 이 종목들이 <laughs> 신기한 게 시장 빠지면 <laughs> 올라가요. 이유는 저도 모르겠어요. 자, 한국 시장에 문제가 생겼어. 그럼 안전자산, 세계적으로 안전자산, 기축통화죠? 네, 달러. 금리가 올라가고 인플레가 강해지고 위험자산에서 안전자산으로 뭔가 이동이 일어난다? 그럼 달러와 엔화를 사놔야겠죠? 그리고 뭐 세력주. 자, 여러분 시장이 하락을 해. 대한민국 경기가 안 좋아질 것 같대. 전 세계적으로 팬데믹이 더 길어질 것 같대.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 삼전, LG, 현대차 사면 안 돼요. 얘는 경기 안 좋아지면 다 빠지는 종목이니까. 그럼 어떤 거 사야 되냐? 경기랑 상관없는 종목을 사야 돼요. 대표적인 게 정치 테마주. 지금 현재 레이스가 되고 있는 서울시장, 그다음에 대선주. 이런 건 여러분들 한번 인터넷 찾아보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딱 찾아보면 놀랄 거예요. 왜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지? 더 갈 수 있습니다. 대선 관련주. 대선은 여러분 주식인들한테 꽃이에요. 꽃. 5년마다 한 번 오는 버스예요. 근데 보통 1에서 2년 정도부터 시작하거든요. 이미 시작했어요. 대선주만 잘 먹어도 여러분 부자 됩니다. 직접 hedge는 아니지만 종목을 통해서 hedge가 가능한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뭐 대주거래 이런 게 있는데 이거는 하지 마세요. 가상화폐도 있죠? 예, 가상화폐, 비트코인. 예, 저는 뭐 해보려고 했는데 뭐 모르겠고 24시간 돌아가요. 자야 되니까 못합니다. 저는 좀 잠이 중요한 사람이라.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뭐 실물 경기나 주식시장과 상관없이 그냥 지 꼴린 대로 움직이니까. 그리고 만약에 금리가 상승, 주식시장이 가장 안 좋은 게 금리가 올라가는 거예요. 금리가 올라가면은 환율도 올라가죠. 그러면은 여러분 금리 올라가면 가장 많은 수혜를 보는 게 어디입니까? 은행입니다. 은행.
그럼 금리가 올라간다 싶으면은 은행주 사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 약간 중장기적으로. 그래서 만약에 올해 제가 말씀드린 올해 중반 이후에 시장이 좀 이제 금리가 올라가고 좀 인플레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좀 금융주, 그리고 배당주, 아니면 회사채. 그래서 오늘 헤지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가장 하기 쉬운 헤지는 ETF, ETN을 통한 인버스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걸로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요. 시장 하락 때 그만큼 커버를 해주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정말 적극적인 헤지는 ELW인데 이거는 여러분들 뭐 권하진 않아요. 너무 어렵고, ELW 만기가 있다고 했잖아요. 여러분 만기까지 내가 회생사가를 충족 못하면은 종이가 됩니다. 때문에 ELW는 여러분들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되고 그냥 방법도 있다. 그리고 가장 쉬운 투자가 정치 테마주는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hedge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헤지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다음 방송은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짜는 법. 여러분들 투자할 때 뭔가 일관성 있게 투자를 해야 돼요. 따다다다닥 서랍장식으로. 그래야 여러분들 내가 갖고 온 종목이 뭐고 상황이 어떻고 이런 걸 다 깨닫고 좀 알차게 투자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 방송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편한 옷을 입고 방송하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양복을 입고 머리에 무스 왁스를 바르고 막 넥타이 차고 그렇게 남들한테 뭔가 팔고 싶거나 남들한테 호의를 얻고 싶은 사람, 근데 저는 그런 게 필요 없단 말이죠. 그냥 예쁘게 봐주세요. 살쪄 정장이 안 맞습니다. 참고로. 네. 이상으로 오늘 방송 마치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하나 더 추가, 지인들한테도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